아마 여기 밑에도 깔려 있을 것 같은데, 아휴, 봐봐요. 엄청 많아요. 자, 보면은 빼곡하게 이렇게 싹 붙여놨어요. 이걸 해도 안 됐죠. 사람이 이걸 얼마큼 믿느냐에 따라서, 예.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것도 수맥 제품이에요. 이것도 수맥 제품. 절대 이런 제품 수맥파를 없앨 수 없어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놨고요. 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울산에 있는 한 아파트에 와 있어요. 지금 수업을 받고 계시는 우리 이 제자분인데요. 이 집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앞에가 탁 트여 있어요. 보면은 저 앞에 보면 바다죠. 일로 쭉 가면 일본이 되겠습니다. 일본. 기운을 잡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그런 형태예요. 제가 왔을 때 머리가 상당히 눌리면서 답답하고 힘들어졌어요. 그리고 좀 약간 저린 느낌도 살짝 살짝 들면서 되게 힘든 그런 자리가 됐습니다. 그동안 계시면서 많이 힘들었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저를 찾게 된 계기가 이 집은 이게 전면입니다. 그래서 일본 쪽에 기운을 둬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가만히 있죠. 좌측에도 없어요, 기운은. 제가 보는 그 기운은 무지라고 봤거든요. 좌측을 움직일 때는 엘로드가 왔다 갔다 해요. 그럼 우측에를 한번 볼게요. 우측에도 봐도 예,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무지터가 되겠고요. 동해를 건너서 일본에 있는 어느 산에다가 기운을 찾아야 돼요. 찾아서 한번 있나 보고요. 있으면 바로 거기서 떼가지고 바로 집어넣으면 되는데, 만약에 없으면 여기에서 눈을 떼다가 일본에다 집어넣어야지만 여기 기운이 바뀔 거예요. 자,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본 쪽에서는 기운을 읽어낼 수가 없네요. 이쪽에서 기운을 하나 찾아서 눈을 떼다가 일본에다 집어넣을 거예요. 보면 기운이 있는데 너무 작아요. 예, 작아요. 작아서 좀 더 찾아볼게요. 없으면 이거 써야 되고. 자, 이게 좀 더 크네요. 이 기운을 잡아서 일본 쪽에다 눈을 옮길 거예요.
예, 제가 멀리 집어넣어 놨어요. 지금 일본까지 가기 전에는 상당히 빨리 돌다가 도착해서는 이 속력이 확 줄었죠. 지금 <laughs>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laughs> 힘드네요. 기운이 도착하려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기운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보면 벌어진 전, 예, 많이 흔들리지 않고 이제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바로 기운이에요. 일본에서 오냐고 도착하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맥, 물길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길이 있어요. 물길이 있는데요. 물길은 사선으로 다 이렇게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요? 자, 물길이라는 게 그렇게 흔하게 있지 않습니다. 천평이 돼도 물길 없는 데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물길이 없는 게 아니라 그 더 밑에 공간에 흐르고 있습니다. 인간이 읽어낼 수 있는 에너지의 이 거리 한계점이 한 250에서 300m라고 봐요. 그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더 인간은 못 읽어냅니다. 그래서 그 정도에 가면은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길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밑에 들어가면 물길은 존재하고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물길이 여기 있는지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움직여요. 자, 움직이죠? 네, 움직이고 있어요. 물길은 폭이 한 90cm 정도, 예, 90cm 정도 여기서 시작해 가지고, 예, 여기서 이렇게 돼 가지고 요까지거든요. 여기서는 움직이지만 여기까지 가면 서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면 90cm 정도의 폭으로 다 사선으로 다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네. 한번 안에 들어가 볼까요? 자, 보면은 물길을 읽게 되면은, 자, 바로 여기서 움직여요. 움직이고 이 침대 끝을 살짝 비껴서 이렇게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수맥길이에요. 수맥길. 자, 한번 지나가 보실래요? 자, 정확히 가보세요.
잘 안 움직이네요. 잡아요.
예, 사람.
자, 엘로드라는 게 기본적으로 다 이 10도 정도만 꺾어주면 돼요. 10도 정도 꺾어주고 이런 식으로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잡고, 예, 이렇게 잡고 앞으로 가면 돼요. 자, 보면 모이죠. 예, 모이게 돼요. 그러면 조금만 지나가면 벌어지고요. 예, 물길이 지나니까 벌어지죠. 다시 들어올게요. 자, 들어오죠. 정확한 파지법을 아셔야 돼요. 그렇게 파지법을 잘 운영하셔야지만이 되는 거고요. 이곳에도 수맥을 차단하기 위한 달마도가 있습니다. 이 달마도가 예전에 공중파에서 달마도가 영험한 기운이 있어가지고 수맥파를 없앤다 하니까 너도 나도 그냥 막 믿고서 계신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달마도에는 수맥파를 없애는 그러한 어떤 에너지가 있지는 않습니다. 내가 얼마큼 그 제품을 믿느냐에 따라서 오래 가기도 하고, 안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이것도 수맥 제품이에요. 이것도 수맥 제품. 자, 여기 수맥이 지나고 있는데도 저는 읽혀요. 이걸 들고 있는데도. 자, 이게 수맥이에요. 수맥길. 좀 전에 있다고 그랬죠. 딱 쓰죠. 여기 오면 서요. 그러나 요만큼 가면 또 움직여요. 자, 얘가 이쪽 방향으로 놔도 그렇고 이쪽 방향으로 놔도 그렇고 밑으로 놔도 그렇고, 예, 파장은 제가 읽고 있어요. 절대 이런 제품 수맥파를 없앨 수 없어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놨고요. 아마 여기 밑에도 깔려 있을 것 같은데, 어휴, 봐봐요. 엄청 많아요. 자, 보면은 빼곡하게 이렇게 싹 붙여놨어요. 이걸 해도 안 됐죠?
예, 결국은 안 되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돼요. 이게 처음에는 이게 효과를 봐요.
설명에는 효과
왜냐면 사람이 이걸 얼마큼 믿느냐에 따라서, 예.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자, 잠깐만 우리 사모님이 좀 도움 줘 보실래요? 오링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링 테스트라는 게 이걸로 다 많이들 사람을 속여 먹어요. 제가 이 생각에 힘이 작용한다고 말씀드리죠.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바로 수맥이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상당히 안 좋아요. 자, 그래서 자, 꽉 쥐세요. 힘 꽉 주세요. 예. 수맥이 있는 자리라. 수맥이 있는 자리라 그래요. 근데 그냥 말로만 이 사람한테 여기는 수맥이 있어도 건강한 자리예요. 여기는 아프지도 않아요. 수맥이 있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예, 이런 말을 해놓고 힘을 줘보세요. 제가 말로써 이분에게 좋은 자리라고 그랬어요. 수맥이 있어도 아무 관계없고 좋은 자리다. 이렇게 말하니까 힘이 더 세지죠. 예, 아까는 수맥이 있다고 안 좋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힘이 약해지죠. 오링 테스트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절대 이거 오링 테스트 믿으시면 안 돼요. 이건 사기예요. 오링 테스트 자체가 사기예요. 자, 이분들의 잠자리에 어떠한 파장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사모님 꿈 많이 꾸시죠?
요즘에 많이 와요.
꿈 많이 꾸시죠? 네, 꿈 많이 꾸신다고 하시고요. 우리 사장님 한번 볼까요?
기의 파가 약하게 흔들리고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흔들리죠. 그러나 일로 오면서 기의 파가 크게 움직입니다. 그죠? 크게 움직여요. 그래서 꿈이 활성화되어 꿈을 많이 꾸시고 악몽 꾸시죠. 예, 악몽 꾸실 거예요. 아니면 잘 보세요. 악몽 꾸는 이유가 여기 와서 크게 움직이는데 빨라요, 움직임이. 그러면 활성도도 크고, 그리고 악몽을 많이 꾸게 돼 있어요. 느리면은 일상적인 꿈 그런 걸 많이 꾸고, 폭이 넓어지면서 빨라지면은 악몽을 많이 꾸는 그런 파장을 갖고 있고요. 이 자리는 잠을 옅게 자면서 자주 깨이는, 아침에 피곤하고 그런 자리가 만들어지고요. 이 자리는 허리쯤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면은, 자, 보면 와서 딱 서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두 분 다 똑같죠?
예, 예.
허리 몸이 무겁죠?
그 저희들은 뭐, 이름 아예 해서 그런가 그래 생각하더라.
예. 예. 잠자리라는 게 왜 있냐면 하루 종일 일하고 나서 몸을 다시 원상태로 다 복구하기 위해서 몸에 있는 세포들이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잠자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잠을 자면서 내 피로도를 풀어줘야 할 이 신경세포들이 이 자기장의 파장에 많이 다치는 거예요. 그래갖고 몸이 아픈 거예요. 젊었을 때는 그 세포들이 건강해서 막 움직이지만 나이 들면 얘도 늙어요. 세포도 늙어서 이 하는 일이 힘들어집니다. 그러면서 자기장에 영향을 많이 받고 그래서 몸이 더 힘들어지고 아파지는 거죠. 수맥이 아니어도 자기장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동안 아무도 이 자기장 이야기를 한 사람이 없고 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 이 뭐하는 소리지? 귀담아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자, 또 딴 곳 한번 볼까요? 여기 앉아 있으면 허리 아프죠?
네,
네, 영적인 기운이 올라 앉아 있어요 지금. 네, 이따 잡아서 없앨 거예요.
그래. 예. 한 반 시간, 한 반 시간에서 한 시간 정도 앉아 있다가 나오면은 허리가 똑 부러지는 것처럼.
그건 이제 없어질 거예요. 자, 이곳의 자기장을 저의 에너지, 인혈이라고 말씀드리죠. 이거는 초능력 에너지예요. 제가 한 6년을 하다 보니까 그동안 사람들이 그냥 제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엘로드만 들고 똑같이만 따라하면 되는지 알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따라하면 되는지 알고 저랑 똑같이 따라하면서 초능력을 쓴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걸러 보셔야 돼요. 잘못하게 되면은 그분들한테 그냥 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 초능력이라는 게 저는 이 일을 할 적에 대뇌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지고 팽창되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너지를 뿜어내는 거지 그냥 뭐 엘로드 막 돌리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 그거 아니에요. 엘로드는 제가 돌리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쓸 때 그 에너지의 힘 때문에 나가서 저항이 생기면서 이 엘로드가 반응하는 거지 이걸 일부러 돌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절대 그거 따라하지도 마시고 그걸로 다 누군가를 현혹하려고 하지도 마세요. 잘못하시다가 영적인 부분에 당신이 다칠 수도 있어요. 자, 이곳에 저의 에너지인 인혈을 가득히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에 저의 에너지 인혈, 저의 머리에서 이곳에 자기장의 파장을 모두 소멸시키는 그런 에너지가 나와요. 지구에서 올라오는 기운에 두 번이나 죽다 살고 제 몸에 그런 에너지가 생기고 한 5년간 엄청난 수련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써먹고 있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엘로도 돌려가면서 이런 쇼맨십 하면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절대. 우리 인간에게는 이번 생에 우리가 몸을 갖고 육신을 갖고 있을 때가 지금이 천국이라고 말씀드리죠. 죽고 난 다음에 혼으로 뜨게 되면 천국 없습니다. 사람 몸에 들어가요. 그리고 이곳에 뜹니다. 죽음의 세계에서도 편하게 계시려면 묏자리가 좋아야 돼요. 묏자리에 영적인 부분이 계셔야 돼요. 그게 바로 이 묏자리의 기운을 맞춰놓은 게 바로 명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하는 게 있죠. 터주, 영적인 부분이에요. 영적인 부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여기 하나 있네요. 주방 쪽에. 지금 여기 달마도에도 있어요. 달마도에 도장신이 있어요. 도장신들. 그 침대 위에도 하나 있고. 잠 안 올 때는 많이 뜬 눈으로 세울 때 많죠.
예.
지금 여기 달마도 그림인데 앞에 있어요.
아,
화장실에도 뭐가 있네요. 밤에 쎄한 느낌이 있어요?
있죠.
그죠? 쎄하죠?
예.
화장실에 들어오면 조금 섬뜩하고 쫄깃쫄깃한 느낌.
예. 특별히 이 화장실은 잘 안 쓰고.
<laughs> 예, 여기 화장실 쓰려면 무서워요.
<laughs> 예.
여기는 깨끗한데?
예?
여기는 괜찮죠?
괜찮죠. 예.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잡아내도 되죠?
예.
여기 뭐 있어요? 좀 전에 의자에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네.
예, 보면은 여기 가차에 되면 봐봐요. 가차에 되면요 돌아요. 돌죠?
네.
예. 여기 앉아서 기운 빨아먹는 애예요. 예. 허리 많이 아팠을 텐데 여기 앉아 있으면.
그러니까요.
예. 이게 내 집에 내 의자에도 이렇게 영적인 게 있고 내 차에도 있고 차에도 있죠.
차에도, 예.
이 달마도도 치우세요?
예, 달마도, 예.
달마도는 다 치우세요. 영적인 거 붙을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모든 것을 해결했습니다. 여기 울산이고요. 학생분들 집에 와서 이렇게 잘 좋게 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